안녕하세요. 나는 김유신이라고 합니다. 흥무대왕이란 칭호를 가지고 있기도 하지요. 어떻게 왕을 하지도 않고도 대왕으로 추대되었는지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소? 나는 신라 진평왕 십칠 년인 오백구십오 년에 태어났습니다. 우리 집안은 정통 신라의 진골 귀족 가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문이 크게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각종 전투에서 한 번도 패하지 않았을 정도로 지휘를 잘해 승진을 거듭하며 신라의 군사권을 쥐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선덕여왕의 동생인 천명공주를 어머니로 둔 김춘추와의 인연이 있습니다. 김춘추는 나의 여동생과 결혼했지요. 또한 나는 선덕여왕 말년에 발생한 비단의 난을 진압한 공으로 출세했고, 진덕여왕 시절에 김춘추와 함께 여왕을 모시면서 군사권을 완전히 장악하여 신라 최고의 장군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리고 진덕여왕이 팔 년 만에 세상을 떠나자 김춘추를 추대하여 왕위에 올렸습니다. 그 뒤 나는 군사뿐만 아니라 정치도 담당하여 예순여섯 살의 나이로 신라 최고 벼슬인 상대등에 오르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이제 나에게 남은 유일한 꿈은 삼국통일뿐이었습니다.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은 백제를 멸망시키고 고구려 공격을 서둘렀습니다. 나는 매년 고구려를 공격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구려 지배층의 내분 때문에 결국 고구려도 무너지더군요. 이로써 우리와 당나라 연합군은 육백육십팔 년 구월 평양성을 함락하고 고구려를 멸망시켰습니다. 이때가 내 나이 일흔넷. 젊어서부터 김춘추와 함께 꿈꾸었던 삼국통일의 대업을 노인이 되어서야 겨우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삼국통일을 달성한 문무왕은 나의 공을 높이사 신라 역사상 가장 높은 태대각간으로 임명하였습니다. 이제 내가 어떻게 왕으로 추대될 수 있었는지 이해할 수 있겠나요? 그럼 여기까지가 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